지난번에 곤약으로 곤약회 만들었는데 무맛인데 그걸 뭔 맛으로 먹냐는 얘기를 들었다. 이런! 오늘은 감칠맛 추가해 만들어보겠다. 물을 미리 끓이면 뭉치니 끓이기 전에 섞어주면 된다. 뭉쳤다. 이런! 거품기로 다시 섞어주면 잘 풀렸다. 다시다 조금 넣어 감칠맛 추가해주고 쏟았다. 섬세하게 섞어주면 알 수 있다. 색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다. 이런! 강불로 끓여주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일, 이 분 끓여주면 된다. 오징어회처럼 썰어달라고 해 얇게 펴서 굳혀주고 물회 소스 만들어주겠다. 고추장 없다. 초고추장 넣어주고 고춧가루 깨조금 설탕 넣어 시원하게 살얼음 냉면 육수 넣어주겠다. 섬세하게 섞어주면 소스를 미리 섞을 걸 그랬나 싶다. 잘 굳은 곤약을 도마에 펴주고 오징어회처럼 얇게 썰기 위해 반으로 잘라주겠다. 섬세하게 잘라주면 미끄러워서 잘 안 잘린다. 이런! 한 장씩 오징어회처럼 잘라주겠다. 점점 모양이 이거 그럴듯한데? 야채에 곤약회 조금 올려주고 시원한 살얼음 물회 소스 부어주면 된다. 예쁜데? 국물과 함께 한입 먹어보겠다. 이거 맛있는데? 오징어 물회 맛이 나.